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박신혜의 남편 최태준의 충격적인 비밀. 최태준은 한때 논란의 중심에 서 있었다. 이천십구 년 승리와 정준영 카톡방 스캔들이 터졌을 때 친한 친구 이종현이 연루되었지만 최태준 본인은 해당 카톡방에 없었다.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촬영을 갑자기 중단하고 빠르게 군 입대하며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여론을 피하려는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다. 에스엔에스에는 최태준을 향한 편견과 비난이 넘쳐 그의 인품까지 의심받았다. 그런 와중에 이천이십사 년 연기대상에서 박신혜는 수상소감 중 남편을 향해 공개적으로 애정을 표현했고 최태준 역시 최우수 남자 조연상을 수상하며 아내에게 깊은 감사를 전했다. 이로써 두 사람은 외부에 행복한 결혼을 알렸다. 여러분은 이렇게 공개적으로 애정을 과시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증거라고 보시나요? 아니면 외부